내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거 해물 파스타를 할 줄이야. 아이고, 오랜만이다. 뭐 해물을 가득 넣고, 응? 아유, 맛있겠다. 음, 색깔은 좀 연하긴 한데, 아, 이거 조개가 많이 들어가서. 그리고 이제 요거 내 나름대로의 나의 비법. 깻잎을 좋아해가지고
뭐해 뭐해?
너무 맛있겠다. 음. 여기다가 파마산 치즈, 어, 파마산 치즈를 뿌려가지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, 음, 마지막으로 요거는 파슬리를 뿌려가지고, 음, 마지막에 먹을 때는 요거 파슬리를 뿌려가지고 먹으면은 죽입니다. 어, 어, 배고파. 음, 요거 파란 색깔로 열려면은 요런 거를 좀 넣고, 음, 색깔. 끝. 아, 이게 완성된 건데. 음.